네, 이제 25회 문제 4번에 4번 작은 가로 1번을 한번 풀어볼게요. 이게 뭐죠? 공무원이 위에 문제에서 이제 연결된 건데 이 사람이 언제 사채를 취득했냐면은 요 시점에 X3년도가 요게 1년도, 2년도, 3년도인데 X3년도 초에 취득했어요. 이 사람은. 이때 취득할 때에 그러니까 이렇게 문제가 이렇게 나니까 이거 실제로 이제 오프라인 강의에서 들어보면 이 사채를 자꾸 이렇게 사채라고 적으니까 이게 산 사람 입장에서 좀 헷갈리는 것 같아요. 이런 사채를 사고 어떤 사람은 사채를 발행하고 어떤 사람은 그 사채를 샀다 그러고 근데 그게 또 자산이 되고 이게 좀 혼돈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누군가에겐 사채지만 누군가가 그걸 샀을 때는 그냥 사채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현금 흐름이 중요한 거예요. 그 사람한테는 그 시점마다 5,000원, 5,000원, 5,000원 그리고 10만 원을 주는 그런 현금 흐름을 갖는 금융자산을 산 거예요. 이걸 산 사람, 사채를 인수한 사람 입장에서는. 사채를 발행해서 이 돈을 줘야 될 사람한테는 사채지만 그 사채라는 그 증서를 사서 갖고 있는 사람한테는 이 돈이 들어오는 금융자산이에요, 이건. 어쨌든 그런 부분이 약간 좀 혼란이 있을 수 있으니까 사채를 취득했지만 누군가 이 공무원한테는 금융자산을 취득한 거다라는 거죠. X1년도 말까지. 어쨌든 이 취득 시점에 해야 될 회계처리 3번이랑 약간 유사하긴 한데 답을 보면서 한번 보면 이게 지금 어디 나와 있냐면 이 사람이 사채를 취득하면서 얼마를 줬죠? 얼마를 줬냐면 99057이라는 걸 제3자한테 주고 그거와 관련된 부대비용 성격으로 요거에 대해서는 좀 더 앞문제에서 자세히 말씀드렸으니까 부대비용에 대해서는 943을 다른 중개주체한테 별도로 준 거예요. 943이란 걸. 근데 두 개를 합치면 얼마가 되죠? 99057이랑 943을 합치면 10만 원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상황인 거예요. 이때 회계 처리를 할 때 어떻게 하냐면 간단하죠. 돈이 나간 거가 얼마죠? 제3자한테 나가고 이쪽한테 나가고 이쪽한테 나갔지만 결국 나한테서 돈이 나간 거에 10만 원이 나갔어요. 그리고 난 뭘 얻었죠? 금융자산이죠. 만기보유 금융자산 뭐 이렇게 적어도 돼요. 만기보유 금융자산을 얻었죠. 사채를 얻었나요, 내가? 나는 금융자산을 얻은 거예요. 자산을 얻은 거잖아요. 누군가한테서. 그냥 사채라는 증서를 갖고 있는 거지 그걸 나한테 기록할 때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자산에다 기록해야 되잖아요. 사채라고 기록하지 않아요. 자산에다 사채라고 기록하면 혼란스럽겠죠. 그렇기 때문에 금융자산으로 기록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 나는 이거를 만기까지 보유할 목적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만기 보유 금융자산으로 기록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이때는 단기매매 증권과는 다르게 그 부대 비용을 가산해줘요.
그래서 이런 식으로 회계처리가 나오는 겁니다. 그리고 4번에 1번, 작은 가로 1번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